힘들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소통법을 가지고 아까 약물, 수면, 식사, 운동, 우리의 에너지를 올릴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수면, 식사, 운동의 밸런스를 맞추면 에너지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저희 당사자들은 배터리가 평소에 칠십 퍼센트가 안 되는 사람들인 거죠. 말하자면 이제 일반인들은 백 퍼센트까지 채운다 그러면 에너지가 칠십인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에너지가 삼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져요. 그러면 이제 비상사태거든요. 그래서 당사자들은 뇌 에너지가 부족하다. 그래서 이 에너지를 고갈시키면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 위기 상태가 되고, 그 다음에 뇌에서 과잉이 되면서 환청망상으로 현실감이 떨어지는 병이 정신질환이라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관리를 잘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수면, 식사, 운동 관리와 스트레스 대처를 잘해야 됩니다. 약병과 수면, 식사, 운동, 스트레스 관리, 꾸준하게 약을 먹고, 저도 삼십 년째 꾸준하게 먹고 있습니다. 주사제 맞기도 하면서 약도 먹어도 되고요. 규칙적인 운동, 뇌 활성화하고, 동료 상담이라든지 상담사나 동료 지원가를 통해서 이렇게 상담을 꾸준히 받는 거, 그리고 규칙적으로 서로 동료 지원을 해주고 격려하고 회복하는 것들이 회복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많은 동료 지원가, 지금 동료 지원가 열 분 이상 되시는 것 같은데 너무 저 감사하고 뿌듯합니다. 저도 동-, 동료 지원가 양성교육자로서 지금 벌써 한 칠 년째 지금 동료 지원이 정말 이렇게 완성하게 되는데, 어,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예.